오늘은 개인이나 기업인에게 매우 중요한 본업과 금융의 쌍두마차에 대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노키아, 모토롤라, 소니 같은 글로벌 기업이 좋은 시절에 금융투자 기업으로 쌍두마차의 체제를 완성하였다면 기업의 역사가 달라졌을 것입니다. 대자본으로 쌍두마차를 구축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아직 본업과 금융투자기업으로 쌍두마차의 구축에 성공한 예가 없으므로 하이닉스는 참고자료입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하여 하이닉스보다도 월등한 금융투자기업을 성장시켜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출혈 경쟁이 지속될 대부분의 제조업, 일반 서비스업은 앞으로 점점 어려워질 것입니다. 따라서 개인이나 기업, 대기업도 금융투자 기업으로 쌍두마차의 체제를 반드시 구축해야 합니다. 금융투자 기업의 창업은 과거처럼 큰 자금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수익을 창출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능력을 갖추는 기적 같은 투자 방법, 신지식 삼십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개인은 일 인 창업도 가능하며 기업이나 대기업은 소자본으로 창업해도 무방합니다. 올바른 투자 방법으로 공부하여 능력을 배양하면 돈은 지척에 널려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자본의 일반 기업으로 출발하여 수년간 수익 창출로 능력을 입증한 후에 금융투자기업을 출범시키면 시중에 투자처를 찾지 못해 방황하는 거대한 단기 부동자금이 홍수처럼 밀려 들어올 것입니다. 금융투자산업의 자본은 돈이 아니라 지혜와 탁월함이 접목된 기적 같은 투자 방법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유일한 초고속 성장 산업은 머리로 승부하는 지식산업이며 핵심은 금융투자산업 주식입니다.
중소기업은 물론 대기업도 본업을 능가하는 금융투자회사로 쌍두마차의 체제를 반드시 구축하여 미래를 준비해야 세계 시장에서 영원히 살아남아 승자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를 봅니다. 일 회 강의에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관련이 있는 어, 그림이기에 어, 그냥 잠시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워렌버핏 선생의 버크셔 해서웨이 A 주식의 차트입니다. 어, 강조드릴 것은 능력이 절대적 조건이며 창업하는 회사의 규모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 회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죠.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 운용자산 육천조 원 이상. 예, 어, 여러분들께서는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어, 지혜와 타, 탁월한 능력으로 성장을 시켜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세계 이 대 자산운용사 뱅가드, 예, 운용자산 어, 사천조 원대에 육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대표적인 이 삼 개 예, 금융투자회사의 운용자금이 신지식 삼십을 만난다면은 아마도 기적 같은 일이 실현될 것입니다. 세계 최고인 육천조 원의 자금을 운용하여도 돈에 걸맞는 수익을 창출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능력이기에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하면 머지않아 본업을 능가하는 금융투자회사가 탄생하여 개인은 물론 특히 기업은 든든한 쌍두마차의 체제가 구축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거의 불가능하였으나 세계 금융시장에 유례가 없는 올바른 주식투자 방법 신지식 삼십이 존재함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쌍두마차의 체제는 서로 보완관계이므로 개인 사업자는 물론, 예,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소기업도 대기업도 수익성, 안정성, 성장성이 영원히 유지되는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이제 올바른 투자 방법이 존재하므로 고속 성장이 가능한 것입니다. 예, 다시 어, 그림을 보겠습니다. 환상적인 쌍두마차. 그런데 어, 이 쌍두마차는 어, 이 금융기업이 아니죠. 자, 그러나 예로 들겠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인수할 당시 인수가가 삼조 오천억 원. 그 당시로 봐서는 예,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은 아니죠. 에스케이텔레콤의 이천십칠 년 시가총액 이십일조 원, 순이익 이 점 육조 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천십칠 년 시가총액이 무려 오십오조 원, 모기업의 예, 배가 넘습니다. 순이익은 십 점 육조 원, 모기업의 거의 다섯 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당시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인수하지 않았다면은 크나큰 후회를 아마 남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런 예, 자금으로 예, 쌍두마차를 어, 구축하라는 예, 말은 절대로 아니죠. 예, 적은 자본으로 환상적인 쌍두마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적은 자금으로 출발해도 능력을 배양하면은 자금은 지척에 널려 있습니다. 자, 신지식 삼십은 개인의 인생 역전과 기업의 고속 성장을 실현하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자, 다음. 예, 금융위기 이후에 뉴욕 증시가 저 위에 한번 보세요. 아마존 사천육백 퍼센트, 마이크론테크 삼천팔백 퍼센트, 사십육 배, 삼십팔 배입니다. 예, 가장 상승률이 적은, 어, 기업이 오백 퍼센트예요. 그런데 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 주체들이 단 오백 퍼센트 수익을 냈다는 소문을 들어보질 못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예, 세계 금융시장은 무한대의 가능성이 있다. 그 이유는 바로 세계의 투자 주체들 능력의 한계 때문입니다. 다 잘하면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올바른 투자 방법으로 공부하면 엄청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예, 이해가 가시나요? 평소 제가 예, 좋아하는 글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값싼 제품은 만들지 않는다. 그는 잘라 말했다. 나라도 작고 자원도 없는 우리는 두뇌밖에 믿을 것이 없다. 스위스 연방경제부 차관의 말입니다. 예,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돈도 자원도 없는 우리는 머리밖에 믿을 것이 없다. 기적 같은 투자 방법으로 세계 금융시장을 정복할 사 차 산업은 지식산업, 금융투자산업, 바로 주식이다. 어, 이것은 제가 평소에 어, 생각하고 있던 어, 의견을 적은 것입니다. 예, 스위스는 제조업을 선택했고 저는 어, 바로 현금을 창출하는 예, 금융투자산업 어, 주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예, 이해가 가시나요? 다음, 예, 이 문구는 어, 제가 수십 년간 어, 생각한, 예, 그리고 노력했던 예, 저의 소망을 담은 글입니다. 그래서 강의 말미에 잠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예, 정독을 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